아르케 대수도원 감옥 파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작하기 전에 중요해요. 투척물 일단 소지 1개까지 구입해주세요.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저기 위에 보이는 애를 아래로 유인하면서 오른쪽으로 꺾을 겁니다. 쟤를 내려오게 해야 진행이 편해집니다. 이쪽으로 꺾으셔서 보시면은 왼쪽에 또 길 있죠. 저기로 바로 달려갑니다. 여기 있는 애들 다 잡고 가는 거 대단히 지난한 작업이에요. 라인업도 아주 튼실하기 때문에. 우회전 하셔가지고 또 길 보이시죠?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다 무시하세요. 그리고 다시 우회전해서 보시면 지금 제 화면에 표시해드린 곳에 사다리 있어요. 사다리 타고 올라갑니다. 예, 사다리 있죠. 적들은 다 무시하세요. 저거 잡다가는 큰일 납니다. 너무 오래 걸려요. 그리고 얘를 바로 잡지 마시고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서 이렇게 가시면은 이 계단에서 우리 7챕터에서 만났던 그 녀석이 옵니다. 삐에로 로봇. 그러면은 여기서 자연스럽게 둘이 싸움이 붙어요. 쟤네들 싸우는 동안 우리는 여기 인간형 몹 하나 정리해주면 되고요. 잡고 위로 올라갑니다. 이쪽에서 아이템을 챙겨주시고 별의 조각이네요. 그리고 여기 오시면 레버 있는데 얘를 당겨주면은 다음 구역으로 진행할 수 있게 문이 열립니다. 이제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우리 아까 싸움 붙여놓은 대로 돌아가죠. 그러면 얘네들 열심히 싸우는 걸 구경하고 한 놈이 죽은 다음에 내려가면 되는데 지금 하나가 밀려 떨어졌어요. 그 삐에로 인형이 밀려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제가 다시 올라오진 못하고요. 이 녀석이 혹시 쟤를 쫓아서 내려갈까 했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으니까 한 대 때린다고 바로 우리한테 어그로가 오지도 않네요. 쟤를 아무튼 잡고 진행합시다. 여기서 천공관도 먹어야 돼서 바로 내려가지는 않는 게 좋아요. 어서 와라. 허가 해주고 후속타도 막아주고. 아유, 이걸 왜 맞아. 아하, 이건 진짜 제가 잘못했죠. 저기선 쓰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무튼 그러게 시켜주고 전방 페이블 어택 마무리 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왼쪽 보시면은 인간형 두 명 또 있어요. 얘네들 잡아주고. 맷집이 왜 이렇게 좋냐? 하나 더 있죠? 얘도 어그로 끌려서 온 거 찔러서 찔러서 끝. 그리고 저쪽에선 카커스 잡아야 돼요. 근데 일단 화염 세팅 해주고, 딱 봐도 들어가면은 성검 혐오 끝내줄 것 같이 생겼죠? 그러니까 바깥으로 빼내줍니다. 테르밋도 던져주고 톱날도 던져주고. 예, 그로기 시킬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 기억하시죠? 복수 공격 나올 땐 투척. 그리고 퓨리 어택 피했으니까, 아하, 제가 깜빡했네요. 내가 왜 저런 짓을. 아무튼 마무리 해주고. 마무리가 안 돼. 맷집이 진짜 세요. 제가 목걸이를 좀 잘못 끼고 있는 것도 있는데, 아무튼 다음에 잡아야 될 게 인형이니까 인형 아뮬렛 잊지 말고 끼워주시고요. 여기 상자를 여시면은 우리 마지막 천공관이 나옵니다. 기계장치 천공관. 얘를 끝내면은 우리가 숙련된 탐험가가 끝나요. 숙련된 탐험가가 총 5개인데 천공관이 알리도르 천공관 빼고 5개예요. 알리도르 천공관은 숙련된 탐험가로 카운트가 안됩니다. 아무튼 이쪽으로 돌아오셔서 여기 아까 유인해서 싸운 곳이죠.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저기가 길이에요. 화면에 표시된 곳 왼쪽. 저 문 안으로 들어가서 바로 우회전을 할 겁니다. 내려가셔서 여기서 우회전. 그러면 여기 피노키오 인형이 떨어져 내려오는데 무시하고 사다리를 올라가 주세요. 그럼 우리 여기 뛰어 들어오면서 어그로 끌어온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이랑 피노키오가 싸움이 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투척물을 던져줘야겠죠. 자, 피노키오한테만 집중적으로. 와, 저걸 다 맞고도 쌩쌩해요. 다른 것도 던져주고. 클러스터로 좀 더 그로기치를 쌓아준 다음에 투포환으로 정리를 할게요. 투포환 장비해주고, 그로기 저 게이지 끝나기 전에, 아이고, 사다리 각도 조심. 이제 내려가서 마무리를 해줍시다.
만약에 어그로가 끌려서 제대로 유인이 안 됐다 그러면은 일단 무시하고 가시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왜냐면은 여기까지 오는 것도 사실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쟤를 잡으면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할 위험을 감수하는 건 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쿼츠 하나가 진짜 귀하다면은 다음 체크 포인트래 그 별바라기를 찍고 돌아오시는 게 나아요. 여기 나비 잡아주시고 계단 올라가는데 여기서도 또 투척물로 애들을 좀 잡아줄 겁니다. 저쪽에 보시면 애들이 한 뭉텅이가 있는데 저기 락온되는 카커스 바로 처리해 주시고, 저 철창에서 튀어나온 애들도 정리해줘야 되는데 저기서 바로 싸우는 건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네들은 빠르니까 미리 오는 거 잡아주고 그 다음에 얘를 상대해 줍니다. 쟤는 그냥 그 펜싱 인간 몹이 아니라 마법도 쓰기 때문에 진짜 1대다로 싸우기가 너무 힘든 녀석이에요. 이쪽으로 유인해서 puppet string으로 눕혀주고 뒤에서 또 한 마리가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얘를 빨리 마무리 해줍시다. 만약에 빨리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으면 위치를 다시 잡아서 이 녀석을 먼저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아무튼 우리는 제대로 정리가 됐으니까 얘까지 마무리를 하고, 여기까지 했으면 거의 한 95%는 달성하신 거라고 보면 돼요. 이 구간에. 저기 또 철창 안에 있는 애 있죠? 내려오면 잡아주고 터지는 거 조심해서 아이템 챙겨주고 올라갑니다. 여기서 또 한 마리가 또 내려와요. 얘도 잡아주고 계속 올라가 줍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서 갈 수도 있는데 그 전에 정면으로 진행을 해서 숏컷을 개방할 거예요. 저 아이템 드시면 안 되고요. 저거 먹으러 갔다가 위에서 사격받고 떨어집니다. 숏컷을 열었으면 이제부터는 안심이에요. 저 사다리가 우리가 마지막에 왔던 별바라기에서 이어지거든요. 얘도 잡아주고 아이템 챙겨서 갑니다. 이제 이쪽 사다리 내려가서 별바라기에서 보충을 해줍시다.
이제 여기서 다음 별바라기를 찍으면은 그 별바라기는 이제 보스룸 바로 앞에 별바라기예요. 그러니까 뭐 가장 어려운 구간은 이미 넘기셨고 이제부터는 조금 마음 편하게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녀석을 잡아주면 이제 저기 아이템을 또 먹으러 갈 수 있겠죠. 근데 일단은 그냥 정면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기 애들 둘 떨어져 내려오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 좁은 저 길목이 이어져 있는데 저기서 나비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미리 이 녀석들을 제거를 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투척물이 아마 좀 남긴 했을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행을 하셨으면은 나비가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잡아주세요. 야, 너 어디가? 저기 차지샷을 쓴 제 잘못이죠. 나비가 밀려가지고 아래로 떨어지면 진짜 골치 아픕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안전지대로 왔을 때 잡아줘야 되는데 나비를 못 잡고 있어요. 반달 월석. 그리고 아까 안 먹은 아이템 주워서 진행하게 하겠습니다. 이 아래는 목걸이가 하나 있어요. 그 진행에 필수적인 건 아닌데 그래도 먹고 가도록 할게요. 여기 애들도 남아있고 카커스 체액으로 한 마리 잡고, 이 녀석은 낙하 공격으로 제일 정리할 건데 그 전에 저기 붕괴 카커스 먼저 처리하고 내려가면 또 있어요. 이제 뭐 크게 어려운 구간은 없으니까 투척물 남은 거 아낌없이 써주세요. 아니, 왜 이렇게 앙탈이 심하냐. 이제 이쪽 상자를 열면 아뮬렛이 있습니다. 아뮬렛 챙기고 여기에서 오른쪽 봐주시면 또 아이템 하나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다시 원래 진행하던 곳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 올라가셔서 아까 그 나비 등장했던 곳 다시 통과해서 직진을 할 거예요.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오른쪽으로 해서 갑니다. 여기는 낙하하고 전진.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그 펜싱 인간 몹 또 하나 있어요. Puppet String이 특효약이죠. 다만 이제 올라갔을 때 또 우리가 자칫하면 공중 콤보를 맞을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저 녀석 공격을 하나 보고 약간 빈틈이 있을 때 그때 써주시는 게 좋겠죠. 맞고 맞고. 뭐 Puppet String을 안 쓰더라도 강공 차지 두 방이면 그로기가 되긴 해요. 계속 진행을 합니다. 이쪽 사다리는 나중에 내려갈 거예요. 별바라기를 먼저 찍어 놓는 게 아무래도 안전하니까요. 이쪽으로 진행하시면 저기 아이템 있는 벽에 몹 튀어나옵니다. 엘리트 몹이니까 일단 무시하고 사다리 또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 보스룸까지는 그냥 직진이니까요. 4배속으로 넘길게요. 여기 들어가시면 카커스 체액병 하나 있고 엘리베이터 타고, 엘리베이터 이게 엄청 높이 올라갑니다. 건물을 상당히 크게 디자인을 해놨나 봐요. 좀 약간 지루할 정도로 길게 올라가요. 나중에 또 돌아올 필요도 있는데 좀 짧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네요. 여기 별바라기 있고 저 오른쪽에 있었던 문이 보스룸입니다. 일단 다시 돌아가서 아까 놓쳤던 것들 다 챙겨가지고 오겠습니다. 와, 4배속으로 해도 시간 걸리는 거 보세요. 사다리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여기 밑에 저기 있었죠. 얘는 카커스니까 화염 연마석으로 잡을게요. 얘도 충격 디버프가 있어서 그것도 조심하셔야 되고, 테이블 아츠 게이지 아낌없이 써줍시다. 굳이 여기서 뭐 아낄 필요 없겠죠. 리전 칼리버 먹고 톱날 챙기고, 아까 사다리 지나온 거 거기도 진행할게요. 다행히 구조적으로 이게 돌아갔을 때 가기가 쉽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저 사다리까지 가는 길에 굳이 적을 더 상대해야 할 필요가 없거든요. 아까 그 녀석 빼고. 이 사다리를 내려오시면은 약간 다크 소울 생각나는 함정이 또 나와요. 함정이라기보다 함정지대라고 하는 게 맞겠죠.
이걸 피해서 저기까지 전진을 해야 되는데 가다 보면은 제 총에 맞아서 밀려날 것 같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 함정이 떨어지는 타이밍이 절묘해가지고 딱 이 부분에서 한번 막아주면은 의외로 저게 그렇게 거슬리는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함정이 총알을 막아주거든요. 와서 얘 밀어서 우리가 밀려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무기 전진성 때문에 괜히 공격하다가 같이 떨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쿼츠가 있고요. 이 레버를 당겨주면 이 함정들이 정지하긴 하는데 우리는 이미 저 별바라기를 찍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뭐 크게 의미는 없고 일단 호텔로 돌아갈게요. 호텔에 와서 이제 베닌이랑 대화를 해주시면 황태자 이야기 완료가 됩니다.
You know, thank you for the. I always well.
기계장치 천공관도 해독을 해주시고요. 온 김에. 그리고 이 황태자 이야기를 달성하고 풀치넬라 앞을 지나가면 풀치넬라 우리를 불러요. 그래서 대화를 하면은 풀치넬라의 이야기를 또 들을 수가 있어요. 이건 뭐 우리 진행이나 도전과제, 인간성 뭐 이런 거랑은 전혀 관계가 없는데 보면은 우리가 보상도 받을 수 있고 이렇게 인형들이 들려주는 이야기가 은근히 감성적이더라고요, 이 게임이. 그래서 그냥 한번 영상에 남겨봤습니다. 자, 이제 9챕터 버려진 아파트 별바라기로 이동을 해요. 우리 천공관 보상을 얻기 위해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9챕터에서 나중에 올 거니까 지금 안 들어가겠다 하고 지나친 지역이 있어요. 이제 거기로 갈 겁니다. 이 첫 부분은 기억하시죠? 그냥 여기 다리 건너서 이 기둥 부숴주시고 저쪽에 있는 애들 제거해줍니다. 얘도 치우고 일어나. 그렇지. 이쪽에 몹 하나 더 있었죠? 쟤도 투척으로 미리 제거를 해주겠습니다. 여기 다리 건너서 또 기둥 부수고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계단 보이잖아요. 저 가까운 쪽 계단 말고 이쪽 좁은 계단 여기로 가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 NPC가 한 명이 있는데 대화를 하기 전에 얼어붙은 만찬 장착하시고 말을 걸어서 무기를 보여준다를 선택하시면은 보상을 줍니다.
Who are you? I knew only here's your hope you like.
뭐 상인으로서 기능은 안 하고요. 보상 받는 게 다예요. 그러면은 이제 숙련된 탐험가 완료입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로, 사실 이 부분은 뭐 좋은 아이템을 딱히 주기는 않기 때문에 굳이 진행할 필요는 없는데 그냥 이런 것도 있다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영상을 또 남겼어요. 붕괴몹들이랑 붕괴 기둥이 있으니까 붕괴 게이지 신경 좀 써주시고요. 다 잡은 것 같지만 당연히 아니겠죠. 기둥 하나 부수다 보면 뒤에서 또 하나 내려옵니다. 얘도 잡아주시고 아이템들 다 챙기고 여기 기둥도 부숴줍니다. 일단 이쪽 올라가서 여기 있는 아이템들 먹고, 역시 뭐 별로 중요한 건 없어요. 그냥 톱날, 속성정, 앰플 뭐 이런 거. 그리고 이쪽 기둥 부숴주면은 처음부터 우리 시야에서 좀 눈에 띄었던 아이템 먹고 끝납니다.